네, 사건 파일입니다. 원영섭 변호사와 함께 사건 파일 해주실 분들을 차례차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영섭입니다.
네, 손수조 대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책연구원 리더스 운영하고 있는 손수조입니다.
예. 자, 이화영 녹취록.
예.
이거 그야말로 혹 때리려다가 혹 붙인 건데 깜짝 놀랐어요.
놀랐어요. 사실 이런 자료가 나오기가 굉장히 힘든 자료인 게 그게 구치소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그 변호인하고 그 상황이 녹취한 건데 사실은 그 변호인이 아마 녹취를 한 것 같은데 그런 녹취를 사실 거의 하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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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렇죠.
하긴 이화영이가 녹취할 수는 없지.
<laughs> 이화영은 재수자니까 재수자는 이미 변호인 접견을 할 때 몸수색을 당하고 와요.
이거 깜빵 사니까.
그래가지고 뭐 작은 거라도 뭐가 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는데 특히 뭐 녹음기를 들고 있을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어, 음. 저도 이제 우리 이희범 대표나 이렇게 최근에 또 우리 사면받은 정치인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원유철 대표나 이런 분들 면회를 가면 저도 스마트폰 다 밖에 놔두고, 예, 또 들어갈 때 검색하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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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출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그게 가능한 게 변호사구나.
맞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변호사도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는 제출하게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마 다른 방식의 녹음기를 가지고 들어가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어. 그리고 변호사한테는 심하게 못 하잖아.
<laughs> 심하게는 못합니다. 예, 그건 맞아요.
예, 교도소, 교도관들이.
아니 어쩔 때는 제가 깜빡하고 핸드폰을 그냥 들고 들어간 적도 있어요.
깜빡해서.
예, 아니 일단은 제출했다고 착각했는데 들어갔는데 서로 그거를 디테일하게 체크를 안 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을 정도인데 하여튼 그런 상황을 이용해가지고 녹음을 했으니 사실은 그 이화영 부지사 입장에서는 녹음된다는 생각을 꿈에도 못했을 거예요, 이게.
아하.
근데 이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변호사가 법원에 제출한 증거라는 거예요.
음, 왜?
아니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그 어느 상황에서 그 제출되고 어느 상황에서 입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주진우 의원이 설명하진 않아서 그거를 이제 딱 그 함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어,
물론 이제 제보원에 대한 문제가 있으니까 함구를 해야죠.
음, 그렇지. 예. 음.
예, 그래서 함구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그 존재하기 어려운 신기한 자료가 일단 나왔고, 근데 임팩트가 굉장히 큽니다.
아하.
이게 뭐 이화영 전 부지사의 자기의 내심, 뭐 두려워한다든지 아니면 또 세 가지 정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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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 재판 그 법관에 대한 로비, 그리고 이제 그 변호사비 대납, 그리고 쪼개기, 예, 쪼개기 후원 의혹까지 해가지고 그걸 이미 다 그 고발 조치도 했고 국민의힘에서 이번에 사실은 그 이재명 대표는 이 청문회를 그러니까 자신의 방탄 청문회로 만들려고 하는 증인을 불러가지고 그거는 명백했는데 이 완전히 이거는 역습에 국민의힘 쪽에서 성공을 한 겁니다.
음. 불법 정치자금, 광장에 대한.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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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손수조 대표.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왜 이제서야 나왔나 오히려 의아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심각한데, 그러니까 지금 이화영 부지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 지금 떨고 있냐 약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종합 선물 세트처럼 여기 안에 지금 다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보면 민주당의 스탠스는 거 봐라, 이때까지 이재명 털어도 나오는 거 없지 않느냐, 이 검찰 조작이다라는 식으로 거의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국민을 향한 가스라이팅 수준으로 굉장히 아니다, 우리가 결백하다, 우리가 백이고 검찰 쪽이 흑이다라는 식으로 굉장히 흑백 논리로 가져갔지 않습니까?
아, 음,
근데 지금 와서 보니 다 터져 나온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내의 사입은 거 말고는 쌍방울 모르겠다 <laughs> 했었는데 뭐 이제 내의 아무리 사입어도 이제 춥습니다. 떨려요. 예.
어,
예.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이재명 대표 혼자 떨고 있는 게 아니고 아시겠지만 이제 민주당 전체가 이제 그 국고보조금을 반납해야 되는 지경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434억입니다. 이러면 정말 거의 민주당 해체 수준까지 갈 수도 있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정말 악에 받쳐서 정말 최후의 보루로 정말 탄핵까지 불사하는, 뭐 끌어내리라는 단어 벌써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요. 음,
이재명 대표 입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정신 바짝 차리고 이 탄핵을 저지해야 되는 상황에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요. 예. 음.
예.
이화영이가 역시 그 기대를 버리지 않네요. <laughs> 9년 6개월 봤더니 이게 지금 이재명이랑 공범 아니에요.
아니 그분 공범이죠.
공범이 9년 6개월 받아놓은 거 아니에요.
예.
먼저.
근데 오히려 주범은 이재명이죠. <laughs> 그러니까 9년 6개월 플러스 알파를 받는 게 이게 그 수학적으로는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음. 그러니 이재명이가 얼마나 쫄았으면 어떻게든 신진우 부장판사는 피해보려고.
<laughs> 아니 근데 그 재배당 요청을 했다 그러는데 내가 그 원래 기피 신청을 하든 뭐 재배당 요청을 하든 들어주진 않을 거예요.
예. 음,
근데 그 과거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하는 걸 보면 그때 그 대법원의 그 공직선거법 그때 무죄 받을 때 그때 문재인 정부지 않습니까?
음, 음, 어,
문재인 정부하에서 자기를 그 선거법으로 걸고 이제 재판받고 1, 2심에서 유죄 나오고 300만 원 해가지고 대법원까지 가니까 문준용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음, 음,
갑자기 그 문준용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도 알고 있는 것처럼 하면서 그렇죠.
음, 음. 아, 이재명이가 협박했지.
그러니까 아니, 이분은 그 상상력도 풍부한데 뭐든지 다 아는 사람이거든요.
문재인이를.
그래서 이번에도 뭐 재배당 한다 그러는 재배당 신청했다 그러는데 되진 않을 거지만 예, 뭐든지 다 안다.
<laughs> 그래. 알겠어요. 예. 자, 우리 원영수 변호사가
예.
네.
고향이 거제예요?
아, 부모님 고향이 거제입니다.
아, 부모님 고향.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부모님 따라 이제 고향이 거제다. 저는 부모님 따라 고향이 부산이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서정식 TV가 거제에서 인물 났다고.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아니, 제가 원주원 씨거든요.
<laughs> 어,
원주원 씨가 원주에 있고 평택에 집성촌이 있고 제주도에 집성촌이 있고 거제도에 집성촌이 있어요.
음, 그렇구나.
예, 평택의 원유철 대표님, 그리고 이제 제주원 씨가 이제 원희룡 장관, 거제원 씨가 저.
음, 음, 그렇구나. 왜 같은 급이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그냥 집성촌 출신이라는 겁니다.
원희룡, 원유철, 원영석이 같은 급이다 이 말이죠 지금.
같은 급은 아니고.
<laughs> 알았어요. 손수조 파이팅 문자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손수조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손수조 파이팅 구독 신청했어요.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또 댓글 중에 고 박사님 조정훈 의원 소식 아시나요? 그러셨는데, 예, 얼마 전에 잠깐 봤는데 아주 잘 있습니다. 잘 있는데 입을 열면 다칠 사람이 여럿 있는지, 예, 당분간은 좀 입을 안 열고 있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냥 그 정도만 제가 소식 전해드릴게요. 예, 잘 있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손수조 대표, 이 문다혜가 결국 사고 쳤네.
결국 지금 <laughs> 네, 뉴스를 도배를 네, 하고 있습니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오늘 또 보니까는 이제 뭐 거의 새벽 3시경이지 않습니까? 지금 사고가 난 시간이. 보니까는 이제 취재를 했더라고요.
새벽 3시.
새벽 3시, 그러니까 마지막, 예.
새벽 3시야. 아침 낮 3시가 아니고 새벽 3시.
새벽 3시. 그래서 마지막 이제 술자리였는데 보니까 남성 동행자 한 명과 뭐 두부김치에 소주를 시켰는데 이미 그때부터 꾸벅꾸벅 졸고 있더라 라는 게 지금 이제 나온 내용이에요.
그런 얘기까지도 나와요?
네, 예, 지금 이제 취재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벌써부터 취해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운전대를 잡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영상을 보면요, 거의 갈지자로 걷습니다. 네, 거의 갈지자로 걷다가 운전석에 아주 자연스럽게 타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술자리를 마치시면 이제 뭐 대리운전 기사님을 부르게 되면 뭐 보조석이라든지 뒷자리에 타서 기다리거나 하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운전석으로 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상습적인 거예요. 한두 번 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문재인 그 당시 대통령 그 워딩을 또 이렇게 우리가 쫓아가 보면 뭐 살인자 발언 나왔었죠. 예, 살인자 뭐 이제 그 음주운전자는 살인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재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습적인 사람 굉장히 많다. 음주운전자는. 그래서 초범부터 굉장히 강력 처벌해야 된다.
아하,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다혜 씨의 어떤 그게 내 팔 내 꼰이라는 말이 있어요. 내 팔을 내 갖고 왔다. 약간 자승자박처럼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인터넷에 내 딸 내 꼰, <laughs> 내 딸 내 갖고 왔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아니 근데
<laughs>
예.
그냥 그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러 가면은 그걸 내버려 두는 사람들은 뭐야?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해는 안 돼요. 이해는 안 되는데 저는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하냐면 그 타고 다닌 차가 캐스퍼라고 왜 광주역 일자리 그 관련한 차인데 그거를 문재인으로부터 양도받았다고 하는데 그게 지난 8월 과태료 체납으로 압류까지 당했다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니 이분이 책 표지 디자인으로 2억 받으시는 분인데 <laughs> 아니 다시 또 윤건영인가 그 윤건영 의원이 이야기해서 아 2억이 아니라 1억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어쨌든 책 표지 디자인을 하면 1억 받고 2억 받고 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왜 압류를 당하냐는 거예요. 아니 새로운 책만 하나 더 표지 디자인만 하면 1, 2억이 그냥 들어오시는 분인데 그래서 참 이 그 문다혜와 관련해서는 모든 게 다 미스터리요.
그것도 참 신기하네.
도대체 그 뭐 타이스타젯 관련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것도 있는데 뭐 대학 같은 경우에도 일본의 그런 그 뭐 제국주의 관련한 그런 역사적인 연관성이 높은 그런 대학을 졸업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데 또 아버지는 뭐 그 반이라고 뭐 극일한다 그러고 자기는 또 정의당 당원이었고 아버지는 민주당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도대체 이 그 문다혜라는 사람의 이 행적은 표지 디자인으로 1억 받으면서 그 과태료는 체납하고 아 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참 이해가 안 되네.
이 건과 관련해서 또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이 이제 야권에서 친명과 친문의 지지자들 사이에 미묘한 감정 갈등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대깨문이라고 스스로 대깨문이라고 했으니까요. 뭐 덮어놓고 지지하는 이 세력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이제 원래 이태원에서는 새벽 3시에 음주 단속을 안 하는데 조작된 것 같다. 미행에 당한 것 같다. 요즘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대깨문들에서는 옹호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친명계 쪽에서는 오히려 <laughs>
아니 그 뭐 마지막에 누구랑 같이 먹었다며? 그 걔가 저기 저 함정 파서 먹였다?
이렇게 미행 조작을 당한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 그런 얘기는 없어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약간 내로남불 같은 행태인데, 근데 재미있는 거는 이제 친명 쪽의 개딸 쪽의 입장은 괜히 너 때문에 검찰에 빌미 줬다.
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지금 검찰이 안 그래도 지금 이재명 수사하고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긁어부스럼 만드냐라고 해서 미묘한 감정 갈등이 또 보이네요.
음, 음. 그 저 이재명이가 왜 그 지 아들이 무슨 저 성매매 뭐 도박
예, 예,
도박,
맞습니다.
이런 거
예.
예,
혐의 있었을 때 아, 자식이 아니다 이랬잖아요.
그렇죠. <laughs> 남이라고 자식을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예.
딱 손절해 버렸잖아. 이제 문재인이도 곧 그럴 날이 오네.
아니 근데 제가 그 대깨문들이 그 8월에 과태료 체납을 왜 당했냐 1억 디자이너가 그거는 말 안 하나 봐요. <laughs> 설명을.
<laughs> 알겠어요.
선택적인, 네.
선택적인 <laughs> 예.
자, 이쯤 하고
<laughs>
이붐님이 이상규 위원장님 힘내세요 그러셨네요.
예.
그리고 그 뭉쳐야 산다님도 슈퍼챗 하셨어요. 아까 북치는 소년 행크님도 슈퍼챗 하신 걸로 제가 봤는데 지금 안 떠요. 예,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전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로 갈게요. 지금 한동훈이가 이재명과 싸워야 될 상황인데 또 그렇죠, 이재명과 싸워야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왜 갑자기 김대남이 같은 허접한 친구를 상대로 막 맨날 씨름하듯이 이러는지 모르겠네. 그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지금 또 보궐선거 기간이지 않습니까?
네.
보궐선거 기간인데 그걸 이제 민주당과 싸우면서 민주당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보궐선거에 최소한 도움은 되죠. 근데 이 내부 문제를 자꾸 지적을 하는데 그냥 그 보궐선거가 혹시나 잘못되면 또 이런 뭐 핑계나 알리바이를 만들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그걸 핑계 대려고?
내가 당대표라면 그게 뭐든지 간에 일단은 당 내부 문제는 보궐선거 이후에 이게 수면으로 끌어올리든 끌어올릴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분은 지금 그 도대체 이렇게 뭐 이 사안이 얼마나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 간에 선거를 이기고 이게 그 당에 대한 그런 더 큰 가치에 대해서 쫓겠다는 마음이 있는 건지가 제가 납득이 잘 안 됩니다.
음, 음,
예, 근데 뭐 사실은 김대남 같은 사람이 이 그 보증보험 감사 이런 요직을 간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굉장히 실망스럽고요.
음, 음, 음,
그런 의사결정과 이런 것들이 어딘가에 있었다 그러면 그 부분은 반성하고 사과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은 해요.
음.
왜냐하면 이분 못지않게 이분은 뭐 여차하면 민주당 가가지고 영등포 구청장 하겠다는 사람인데 그런 녹취가 나왔잖아요.
아, 그래요?
그 녹취까지 나왔어요. 근데 아니 그 전에 뭐 탄핵 그 이후에도 정말 당에서 고생하고 대선 때도 고생하고 뭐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은 그러면 뭐 아무것도 사실 그 찬밥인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 예, 뭐 사의 표명을 했다 그러는데 그건 그렇고. 아, 그러니까 영등포 구청장?
네, 자기는 여차하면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네.
예.
그 김영준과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영등포 을인가 갑인가 국회의원 하던 그거 한동훈이가 그냥 쫓아가가지고서 막 기빈처럼 해갖고서 그래가지고 떨어졌잖아.
민주당 부위원장. 네.
예? 아니 그 참.
아니 근데 하여튼 금방이 서울의 소리하고도 이렇게 교류하고 뭐 민주당 가겠다는 이야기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부적절한 분인데 너무 늦게 사의를 표명했어요.
음, 음,
그것도 좀 빨리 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 예, 예.
지금 이제 김대남 전 행정관이 KBS와 단독 인터뷰를 방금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 내용에 보면은 어쨌든 김 여사 모른다. 네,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다.
음,
전화번호도 모른다. 네, 확실하게 인터뷰를 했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지금 한동훈 대표가 총구를 겨눠야 할 것은 뭐 김대남의 문제도 있겠지만 서울의 소리죠. 서울의 소리에 조금 더 이 총구를 겨눠서 확실하게 이제 뿌리 뽑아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인데 조금 빗나갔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그 인터뷰 내용에 보면 그러니까 뭐 너무 사적으로 얘기했던 부분이 지금 공적화됐다. 이게 맥락은 그건데 이명수 기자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제 아 이게 너무 방송 나가면 내가 곤란해지지 않느냐. 김대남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명수 기자가 우리 쪽으로 와서 영웅이 되라 <laughs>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아주 이제 희생양을 만들어서 탄핵 빌드업의 그 도구로 삼으려고 한다는 게 이제 와서 보니 뉘우쳐지더라라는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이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굉장히 작심하고 덫을 또 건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 아니 그래서 저 지금 이런 거랑 지금 이 저 싸울 때가 아닌데.
예. 아, 그렇죠.
예. 자, 그런데 한동훈이가 뭐 이게 저 지금 한동훈 계보가 결성된 거예요?
당연히. 예. <laughs> 저는 뭐 그 만찬 20명.
21분, 네, 21분 만찬하시고 오늘은 또 원외위원장 100여 분.
아, 내가 저 아침에 KBS 라디오 전격 시사에서 조경태랑 전화 인터뷰했어요.
<laughs>
그래 물어봤어요. 계보냐 그랬더니 아니래. 밥 먹으러 오라 그래서 그냥 갔대. 하여튼 그러긴 하던데 조경태는.
아니,
근데 어떻게 보세요? 계보예요, 아니에요?
계보라고 생각은 저는 뭐 하진 않고요. 그 계보라는 게 일단은 그 모래성 같은 그거 설사 계보가 있다 그래도 근데 내가 정말 20명을 움직일 수 있는 계보가 있다 그러면 보이지 않게 합니다.
음, 음, 음,
무슨 만찬 같은 거 그 어디 기자들한테 들키고 막 그렇게 안 해요.
음, 음,
그걸 다 뒤에서 알아서 움직이게 그렇게 하지.
음,
그거를 뭐 일종의 무력 시위 과시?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이게 그 털을 부풀리는 행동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던데, 아, 그렇죠.
그 동물이 싸움하기 전에 그 되게 약한 것들이 그래.
그래요.
어.
<laughs>
아니 사자가 털 부풀리는 거 봤어요?
그렇죠. 숨어 있다가 한 번에 들어가는 거지.
어.
원래 그게 뒤에서 이렇게 살금살금 하여튼 뒤에서 움직였다가 한 번에 가는 거지.
어, 어.
이런 식으로 부풀리진 않아요.
하여튼 털 부풀리는 것들은 털 뽑아버리면 <laughs> 진짜 볼품 없어.
아니, 제가 뭐 이런 이야기 하면 좀 그렇지만 그 총선 끝나고 직후에 제가 들리는 소문으로는 현역 의원들의 한 80%가 한동훈한테 넘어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음. 그래요?
그 당시에. 그때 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한동훈 화환 막 보내고 그랬잖아요.
어, 어.
당사로. 총선 끝나고.
음.
그래가지고 80%가 넘어갔다라는 게 와, 이게 말이 되나 싶었는데, 아니 80%를 빼고 나머지 20% 정도를 지금 밥 한 번 먹은 거 가지고 이거를 털 부풀리기를 한다는 게 제가 볼 때는 뭐 좀 이상해요.
뭐, 음. 음. <laughs> 좀 이상해요.
예, 털 부풀리는 거 정도로는 사람들이 아, 그 털이 부풀려졌구나 생각을 하지 정말 그 덩치가 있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음. 그래. 그 홍준표가 이 협박이라고 그러더라고. 이 대통령한테 우리 저 숫자 이 정도 된다. 그리고 협박하는 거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너무나 구태적인 줄 세우기 정치의 일환일 수밖에 없고, 이 나오는, 그러니까 언론에 이것을 알리는 것도 굉장히 좀 이제 그런데 나오는 메시지들도 이번에는 20명이지만 다음엔 50명으로 갑시다. 이제는 뭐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예.
뭐 이런 메시지들이 나오는 것이 굉장히 당 내부에도 좋지 않고, 예, 보수 우파 진영 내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다고 보이고, 108명 중에 21명이면 그럼 권성동 의원님 말씀하셨더라고요. 그럼 나머지랑은 얘기 안 하겠다는 거냐. <laughs> 참.
아니 그리고 우리 당 스타일을 제가 뭐 와가지고 이렇게 느껴보면 원탑 대권 후보 정도 돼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그게, 그리고 충분히 상대 후보하고 이길 수 있는 원탑 대권 주자 그 정도는 돼야지 막 우르 따라가는데 그 정도가 아니면
그래요. 여기 댓글에서는 아까 이제 털 부풀리기 했더니 그거보다는 복어에 가깝다고.
<laughs> 아 그렇군요. 물 마셔가지고 이렇게 공대버리고.
아니 요만한 복어가 낚싯배에 어떻게 잡히면 얘가 이렇게 커지거든.
예. 예.
예.
아니 아무리 그 본인이 그 용을 써도 지지율이 올라가면, 대권 주자 지지율이 올라가면 알아서 붙어요 사람들이. 근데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부풀린다고 부풀려지지 않는다 절대 그런 생각입니다.
예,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손수조 대표.
네, 지금 이제 윤한 갈등이라는 그 프레임으로 자꾸 우리가 계속 이제 매몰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정확하게 이제 전선을 가다듬어야 되는 곳이 어딘지 정확하게 보고 우리가 이제 전열을 가다듬어야 된다. 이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된다. 네, 이런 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아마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작은 옳고 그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에 매몰되다가 큰 전략 전술을 놓치는 경우가 많고, 저는 과거에 탄핵당한 건 그런 것 때문에 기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을 하듯이 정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정확한 전략 전술이 뭔지를 뭐 당이든 아니 지지자분들도 같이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사건 파일 원영섭 변호사 부동산 전문 유튜브 운영하고 있죠.
예, 저는 그 원영섭 TV라고 건설부동산 법률과 관련한 유튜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손수조 TV 있습니까?
네, 손수 TV도 진행하고 있고 또 저는 정책연구원 리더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